안녕하세요, 레이먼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 출장을 와 있습니다. 오늘 인천에서 출발해가지고 12시에 부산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최근에 영상을 많이 못 올렸잖아요. 다양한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컸던 부분이 일단 제 유튜브 채널의 방향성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일단 개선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채널을 총 3개, 그러니까 제 채널은 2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하나는 파충류 채널이고 하나는 고양이 채널이에요. 그 2개 채널을 이제 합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봤고, 각각 운영을 하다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건 또 어떨까, 이런저런 다양한 그런 고민들을 하다가 보니까 찍어놓은 영상들은 계속 쌓여가고 있는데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또 지금 계속 고민을 할 바에는 그동안 찍어놓은 콘텐츠들을 소비하고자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난 10월 달부터 제가 영상을 찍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대부분 비슷한 내용의 영상들이고, 제가 지방 출장을 와가지고 이렇게 생긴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상당히 긴 분량을 찍어놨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살려가지고 지난 2개월 동안 제가 어떤 일들을 하고 어떤 것을 보고 다녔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그 영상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희 회사 휴무가 맞는 직원들끼리 아쿠아가든이라는 수족관에 가기로 했어요. 지금 일산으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아쿠아가든 내부는 들어와서 커피 주문하고 이제 관람이 가능하거든요. 배고프세요?
네.
식사하시죠 그러면. 일단 오일 파스타하고 피자 하나하고 순살 치킨 주문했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음식을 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이런 테이블에서 먹으면서 이렇게 꾸며놓은 환경을 볼 수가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진짜 신기한 생물들이 많아요. 이쪽에 있는 것들 이거 망둥어들이거든요. 이런 환경 집에서도 꾸며보고 싶은데 딱 이 공간만으로도 이쪽에 온 보람이 느껴집니다.
1층에서 주문하고 2층을 거쳐가지고 3층에 온 상태고요. 3층은 이렇게 상어라든지 대형 물고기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육지에 올라와가지고 쉬고 있는 거북이들도 있습니다. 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 번씩 와보시면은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테라리움 같은 경우에는 식물들도 되게 빼곡히 들어가 있고 실제 산속에 들어와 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여기만 봐도 되게 볼거리가 풍성하다고 느껴집니다. 왼쪽에 구석구석 다 생물들이 살고 있어요. 저쪽에도 지금 물고기가 위에 날아다니는 모기 잡아먹으려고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아쿠아가든 이제 방문 다 끝내고 인근에 있는 유런렙타일이라는 파충류샵에 또 놀러 가보기로 했습니다. 다들 파충류샵을 가고 싶어 하더라고요. <laughs> 오랜만에 유런렙타일 와봤습니다. 역시 거북이도 종류가 상당히 많고 신기한 녀석들이 되게 많아요. 저기 설가타에서부터 저쪽에 보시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팬케이크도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방사거북 베이비도 보이고요. 저기 보시면 veiled 카멜레온 새끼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린 이구아나 친구들도 나와 있어요. 친구들은 채식을 하기 때문에 지금 밥 먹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영상 찍을 틈이 안 나요. 저희가 다음 주, 이번 주부터죠. 계속 박람회를 개최하다 보니까 매주 개최를 하거든요. 1월까지, 1월 초까지 저희가 계속 박람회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지금 일정이 안 나오는데, 오랜만에 세로하고 세모 녀석 영상을 찍게 됐네요. 물론 저도 반성하고 있고. <laughs> 왜? 왜? <laughs>
찬바람 불어 옷깃을 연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난 눈물이 흐르네.
저희 지금 광주에서 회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길고양이가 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번화가인데 어디서 보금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위험해 보이네요. 너무 갑자기 다가서면 또 갑자기 길가로 튀어나갈까봐 가까이 가지도 못하겠고. 아직 새끼 같은데 그래, 골목길로 들어가라 그냥. 차라리 저런 데로 들어가면은 안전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 집 같은 걸 만들어 두셨네요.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쪽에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마 이쪽 식당에서 음식을 가져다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근처를 떠돌아가면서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출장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면은 앞으로 못 볼 친구지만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잘 잤어? 좀만 더 자자. 들어갈래? 저희 지금 인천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동하는 중입니다.
오늘 운전은 저희 직원 석준 씨가 하고 있고요. 석준 씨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아, 이번에는 군산 새만금 컨벤션 센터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엔 뭐가 있나요?
거기요? 새만금 솔직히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저도 사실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희 reptile fair 열리는 행사장 가는 길이고, 지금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한 9시 정도나 돼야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저희가 묵을 게스트하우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군산에 위치한 산들 게스트하우스고요. 저희 일행이 먼저 도착을 해 있는데 저희 방이 아직 어딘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저희 지금 일행 기다리는 중이고요. 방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방이요?
응.
저랑 팀장님이랑 둘.
응.
가위바위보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아니야? 나
어이. 네, 그렇게 하고 나머지.
응. 오케이. 승호 씨는 잤네. <laughs> 잤는데 뭐. 일단 저희 도착해가지고 게스트하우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게스트하우스 저희 7명이 왔는데 다 묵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게 2인실 저희가 따로 빌렸고요. 저랑 여기서 예찬 씨랑 같이 잠을 자게 되는데 좀 춥겠네요. 이런 공간에서 오늘 하루를 묵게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은 장토왕족발이라고 이쪽에서 상당히 맛집으로 이렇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저희가 족발을 시켰는데 족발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반찬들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감자탕인가?
네.
뼈해장국인가? 뭐 이런 것도 같이 서비스로 나와 있고, 이렇게 저희가 배가 고픈 관계로 일단 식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왜 해야 되는 거지?
사장님 사자야.
뭐 이렇게 또 왜?
사장님 사자야. 조졌어. 3 맞았어 지금. <laughs> 아니지.
왜?
저랑 같은 마음이었네.
불법 도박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45점.
이것도 어디서 갖고 왔대?
사장님 있던데요?
<laughs>
사장님 그냥 타짜인데?
45점. 차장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는 숙소 들어갔다가 지금 잠깐 나와서 산책을 하고 있어요. 이 근처 동네가 상당히 옛날 느낌도 나고 예쁜 것 같아요. 와, 이런 느낌. 뭔가 정말 시골 같은 느낌 나가지고, 저쪽은 맹견이 있다고 해가지고 들어가지 못할 것 같고, 약간 뭐라 그럴까? 고양이다. 저기 보시면은 지금 고양이가 잠을 자다가 이 틈 사이로 들어가고 있어요. 아, 여기가 출입문이구나.
오, 대박. 이렇게 고양이가 출입 가능하도록 저렇게 문을 뚫어놓은 것 같은데, 사실 지방 출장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지방에 와서 이렇게 동네 돌아다니면서 길고양이들이 살아가는 그런 생태라든지 인상 깊은 녀석들을 만나게 되면은 종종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새로운 컨텐츠는 아니고 길고양이 카테고리에 올라갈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영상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컨셉을 잡고 찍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어떤 주제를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찍어야 되는데 그냥 일상을 찍다 보니까 좀 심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각 카테고리마다 약간씩 성격을 부여해가지고, 저쪽에 고양이 있다. 확실히 길고양이는 관심 갖고 찾아보면은 항상 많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여유가 되고 채널이 성장해 나가면은 망원 카메라 같은 것도 하나 구입해가지고 저런 길고양이들 멀리서 관찰하면서 뭐 찍어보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코가 상당히 특이하네요. 지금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조명이 있어가지고 저기 보시면은 초점이 안 잡혀. 이렇게 하지마. 저 녀석 털 색깔이 저희 집 묘묘랑 좀 닮아 있습니다. 아, 갑자기 묘묘 보고 싶다. 아무튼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지방 출장을 오게 되면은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길고양이들 살아가는 모습이나 이렇게 발견하는 녀석이 있으면은 소개하고 그런 콘텐츠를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오늘 행사가 열리는 새만금 도착했고요. 일단 아침에 세팅하고 짐 옮기고 그런 과정부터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쥐스코에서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일단 세팅할 것도 세팅해야 돼가지고 항상 이렇게 박람회를 하면은 아침이 제일 바빠요. 시간 내에 준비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오늘은 이쪽 테이블 세팅부터 해야겠네요. 저희 어느 정도 세팅을 마무리하고 있는 단계고요. 업체에서도 많이 나오셔가지고 지금 오늘 하루 영업을 하기 위해서 세팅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보통 영상 같은 경우는 첫날에는 거의 못 찍고 있어요. 왜냐면 첫날이 제일 바쁘고 뭐 해야 할 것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그 행사장 영상에서 바로 지금 행사가 끝나고 회식하러 왔습니다. 군산에 올 때마다 들리는 그런 중국집인데 이거 상당히 독특하고 맛도 괜찮더라고요.
저희 개인 메뉴하고 지금 사천 탕수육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시켜봤는데 한번 맛을 볼까요?
어우,
그리고 누룽지탕하고 이게 작청절이라는 메뉴인데 여기 빈해원 대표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는데 야채 베이스로 된 그런 어떤 튀김 같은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때요?
그냥 계란말이 튀긴 것 같은데.
그쵸? 평에 비해서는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고 약간 그냥 계란말이 같은 맛이라서. 저 오늘 박람회 끝나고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예쁜 또 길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이 친구는 길고양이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매장에서 돌보고 있는 친구 같아요. 이렇게 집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사람 손도 타는 거 보니까 상당히 사람한테 익숙한 것 같은데, 아 진짜 귀엽게 생겼네요. 이 동네에 고양이가 진짜 많아요. 좀 전에 지금 이쪽으로 고양이 한 마리 지나갔는데, 여기 있다. 지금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어두운 곳에 숨어 있어가지고 라이트를 한번 켜볼게요. 여기 있다. 안녕. 이 친구는 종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단색인 고양이도 진짜 예쁘네요. 다음에 혹시 또 군산에 내려오게 되면은 이 친구도 찾아봐야겠네요. 지금 여기가 보니까 고양이 밥그릇도 놓여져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제 비바람 피하라고 이렇게 비닐로 고양이 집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 안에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친구가 한 마리 있습니다.
고양이 쉼터구나.
이렇게 스크래처도 갖다 놓으셨고, 귀여운 집도 있는 거 보니까 이 집 커피숍 사장님도 고양이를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네요.
이거 아니 팀장님 또 음료수?
이거? 도수도 높아요.
높아요, 이거. 어제 그거보다 높을걸요? 이거만 먹고? 어제 한 병씩 더 있잖아요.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노래 들으면서 먹을까?
아마도 크레딧?
진짜 왜?
네.
이렇게 오늘 조촐하게 회식하면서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전에 3.5톤 하차 다 하고 네, 매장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정리도 빨리 끝났고, 물론 아직 이렇게 생물 정리는 아직 안 끝난 상태인데요. <laughs> 생물 정리하고 이제 이런 것들 내일 마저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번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 다음 일정인 경주 일정이 남아 있어가지고 경주 일정을 또 소화하려면은 내일부터 준비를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인천에서 출발해가지고 지금 6시간 걸려가지고 네, 경주 숙소 다 와갑니다. 이거 워낙에 어두워가지고 하늘에 별이 잘 보여요. 아, 하늘에 별이 진짜 많은데 네, 카메라로 못 담는 게 아쉽네요. 고양이 있어? 와, 아, 강아지구나. 안녕? <laughs> 진짜 귀엽다. 안녕. 우리 숙소 어디래?
잠시만, 저 후레쉬 좀.
응. 여기다.
<laughs> 뒷문입니다.
어? 뭐야 이거?
이게 뒷문. 뒷문이에요, 뒷문.
뒷문?
네.
이쪽으로 가야 돼요?
뒷문 저쪽에.
아, 진짜 산속이다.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지금? 예, 진짜 산 한가운데 이런 숙소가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저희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예, 새벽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 지금 숙소를 나왔고요. 아, 저쪽 펜션이 더 예쁜 것 같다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 움직이다 보니까 약간 군대 생각도 나고 괴롭습니다. 이쪽이 오늘 저희 행사가 열리는 공간인데 아직 테이블 세팅도 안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여기 세팅을 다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저희 경주에서 행사 마치고 지금
밥 먹지 마요.
편의점 도착했는데 여기 고양이가 통조림 먹고 있습니다.
먹어 먹어. 아, 이 녀석도 조금 마른 편이네요. 으쌰. 길고양이답지 않게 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친구 같고, 중성화는 안 돼 있네요. 잘 있어.
사장님 또 왜요? 뭐라 하셨어요?
어?
뭐라 하셨어요?
아, 저기 문이 안 열려가지고
어디?
컨벤션 노트북 두고 왔다고 해가지고 가지러 가신다고. 그래서 지금 거기 당직자랑 전화 통화하는데 전화 연결이 안 되네. 사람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얘가 불안함 느낄까봐 저쪽으로 먹이를 옮겨줬습니다. 잘 있어. 안녕. 어제 새벽에 도착했을 때보다 그래도 이렇게 저녁 때 도착하니까 불도 켜져 있고 풍경도 잘 보이네요. 오늘까지 여기서 묵고 내일 마무리한 다음에 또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 출장은 뭔가 좀 더 저희 집 고양이가 많이 생각나고 그렇습니다.
몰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문이 잠겨 있으니까
<laughs> 네.
열어드릴게요.
저희 34일 reptile fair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테이블들 저희가 다 정리를 하고 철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7시 조금 넘었는데 아마 10시가 넘어야 철수를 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미터 그다음 15m고 그다음에 그 다이빙 헬스도.
저희 경주에서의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저도 그거 2단계까지 갔었고.
경주 이런 야경을 즐길 틈도 없이 오늘 정리를 하고 또 인천으로 가야 되는데요.
프리다이빙. 프리다이빙은 자격증이 없고 스쿠버 다이빙.
사실 이번에 경주 내려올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문화재라든지
다이빙 오빠도 그냥 20만 원, 30만 원
그런 것도 혼자라도 보고 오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여력이 안 되더라고요.
30만 원 싸게 해주면 세금 주겠다.
다음에 여행을 경주로 한번 내려오는 방향으로
SPI가 제일 자격증이 싼 거고 그다음에 GBI 아무거나 있는 거 이거 하나 따고 가면은.
이번 출장을 통해 가지고 목표가 생겼습니다. 묘묘 잘 있었어?
집 도착하니까 지금 새벽 5시 40분이고요. 네, 묘묘 녀석이 상당히 격하게 반겨줍니다. 알았어. 미안, 미안. <laughs> 요즘에 묘묘가 털갈이 시즌이 좀 지나서 그런지 털이 많이 안 빠지더라고요. 솔직히 좀 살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자, 오늘 시간이 너무 늦은 관계로 이제 좀 씻고 자야겠네요. 알았어. 지금까지 보신 영상들은 2024년도에 찍은 영상들이고요. 지금 새해가 밝아가지고 2025년이 됐습니다. 아까 인트로 영상 때 말씀드린 그런 제 채널 방향성에 대한 여러가지 고민들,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그런 개선점을 많이 찾진 못했지만 그래도 새해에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채널을 운영해 나가도록 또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얼른 편집해가지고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얼른 집에 가서 작업을 해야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